예전 보이그룹 구피의 그 멤버 이승광 씨가 그 총선 끝나고 SNS에 올린 게시물이 논란이 됐었는데요. 이 게시물 이후로도 이제 신천지 신도 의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먼저 구피에 대해서 뭐 아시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. 제가 어렸을 때 있었던 그룹이고 만희만희 이런 노래를 불렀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16일 총선 결과를 보고 이제 이 이승광 씨가 뭐라고 올렸냐면은 진짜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가는 건가요? 개돼지들의 나라 라면서 굉장히 또 거친 표현으로 불만을 표출을 했죠. 또 이분이 남긴 글을 보면은 뭐 이제 공산주의로 갈 것이다 이러면서 진짜 사회주의 시대가 왔다. 국가와 하나 돼 빨갱이 되면 된다 라는 식의 뭐 굉장히 원색적인 표현을 썼습니다. 그러면서 뭐 하나님, 뭐 임재만이 우리의 살길 주여 빨리 오소서 라는 문구도 같이 달아놨죠. 이것만 보면은 뭐 전광훈류의 그 극우 개신교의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닌가 싶었는데, 이제 국민일보 단독 기사를 보면은 물론 이제 국민일보가 단독을 붙일 때 이제 신뢰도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, 그러니까 기사 내용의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얘기가 국민일보가 단독이라고 한 게 단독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얘기예요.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, 자, 이제 이 기사를 보시면은 신천지 그 과천에 있는 그 과천 건물에 이제 집회장 입구에서 신천지 로고가 새겨진 초록띠를 메고 안내위원으로 활동을 하는 게 포착이 됐다는 거죠. 기자가 이제 다가가서 구피 이승광 씨 맞습니까? 그랬더니 맞다고 했으면 뭐 이렇게 반갑게 또 <laughs> 인사를 해주기도 했고요. 굉장히 또 자랑스러워하는 분위기였죠. 그러니까 신천지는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들어갈 때 신도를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심지어 뭐 지문인식이라거나 뭐 카드인식 이런 거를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안내위원까지 맡은 이승광 씨가 신천지 신도라는 이 언론 보도는 상당히 좀 신빙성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국민일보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고, 자, 또 이제 예전에 이승광 씨가 또 올린 SNS 게시물을 보면은 여동생이 이제 신앙의 길에 들어섰다 이러면서 여동생이 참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또 적었는데요. 이게 작년 11월 4일에 올라온 게시물인데, 그러면서 아쉽지만 10만 수료는 못하네요 라고 해시태그를 달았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기사에 보면 이제 참 하나님과 10만 수료, 이게 신천지에서 강조하는 용어인데, 이 10만 수료는 신천지에서 작년에 굉장히 또 엄청나게 홍보하고 선전했던 문구입니다. 그러니까 한 해에 10만 명이 이제 신천지 그 교육과정을 수료를 해서 신도들이 됐다는 거죠. 이게 좀 뻥튀기 의혹이 좀 있는데, 아무튼 이거를 가지고 대대적으로 이렇게 홍보를 했었습니다. 신천지에서. 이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고 내용들이 나와 있죠. 자, 이것과 또 연관을 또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신천지는 이제 천지일보에서 지금도 계속 쏟아내고 있는 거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극도의 적개심입니다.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드릴 거지만 이제 신천지에서 모든 정치 세력에 다 접근을 하지만 예전부터 그 보수 세력과 많이 같이 활동을 해왔었고 그런 정황들이 있고 그런 의혹들도 많고 그렇게 많이 또 침투를 하고 접근을 해왔었죠. 그리고 이제 천지일보 같은 데서도 보면은 문재인 정부를 굉장히 또 맹 비난을 하고 있습니까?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감염 확산 사태가 신천지 잘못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부 잘못이다 이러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건데, 그 비난의 강도나 거기에 그들의 신천지의 주장을 이제 그 신천지 측의 주장에 힘을 싣기 위해서 기사에 적은 가짜뉴스들은 그 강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. 제가 천지일보 기사 리뷰도 기사나 혹은 영상을 통해서 했던 것 같은데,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까지 양심이 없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<laughs> 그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이승광 씨가 사회주의, 빨갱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단순히 자신의 정치적 신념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신천지의 영향을 깊이 받아서 생긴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렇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있고, 지금 이승광 씨의 신천지 신도 의혹은 거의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입니다. 그러니까 연예인이 신천지 신도라고 이제 거의 명확하게 드러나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감염 확산 사태 당시에 루머로 이제 누가 어떤 연예인이 신천지 이렇게 퍼진 적은 있었는데 저는 그때 안 믿었거든요. 그때 이 이승광 씨 이름이 있지도 않았었던 것 같고, 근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신천지에서 활동하는 연예인이 있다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신천지는 보통 이제 연예인 쪽에 접근을 많이 안 하고 권력가들의 접근을 많이 해왔었거든요. 연예계 쪽에도 이렇게 있다는 거는 좀 새롭네요. 네. 일단은 기사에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, 그리고 제가 그동안 이제 탐색해왔던 내용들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봤고요. 영상 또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